아, 네. 오늘 저희가 당신께서 공유해 주신 자료들로 좀 깊이 파고들어 볼 내용은요. 바로 기독교의 세례입니다. 특히 그 핵심 요소에 관한 거예요. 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28장 2절 해설 부분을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료는 신앙고백서 본문이랑 관련 성경구절, 또 해설의 발췌문인데요. 이번 시간 저희 목표는 왜 세례의 외적 요소로 물이 딱 지정되어야 했는지 그 이유를 좀 알아보는 겁니다. 역사적, 신학적으로요. 자, 신앙고백서는 세례에 대해 세 가지를 말하잖아요. 사용하는 요소, 누가 집례하는지, 그리고 누구의 이름으로 베푸는지. 오늘은 그 첫 번째, 바로 물이라는 요소에 한번 집중해보죠. 본문에서 물을 외적 요소라고 강조하는데요. 여기서 외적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
아, 네. 그 외적이라는 건 말 그대로 눈에 보이고 또 만질 수 있는 그런 물리적인 요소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물 그 자체를 말하는 거죠. 이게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내적인 영적 은혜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죄사함이라던가 거듭남 같은 거요. 그런 것과는 좀 대비되는 개념이에요.
아하, 그러니까 눈에 안 보이는 내적 은혜에 대한 눈에 보이는 어떤 표시 같은 거군요.
네, 맞습니다. 자료에서도 이걸 대요리 문답 163항이랑 연결하는데요. 거기서도 성례는 이렇게 외적인 표지와 내적인 은혜 이 두 부분으로 구성된다고 설명하고 있어요. 물은 그 외적인 표지에 딱 해당하는 거고요.
근데 사실 세례에 물을 쓰는 건 당연해 보이잖아요. 그런데 왜 신앙고백서는 굳이 이 점을 명확하게 딱 짚고 넘어갔을까요? 그냥 확인하는 것 이상으로 뭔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바로 그 지점이 아주 흥미로운데요. 그게 역사적인 배경 때문입니다. 자료를 보면 영지주의자들처럼 여기에 좀 도전했던 집단들이 언급되거든요. 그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물질 세계를 좀 악하거나 아니면 최소한 열등하다고 봤어요.
아, 물질 자체를요?
네. 그래서 물처럼 너무 평범한 이런 물질을 통해서 거룩한 영적 은혜가 전달된다? 이 생각 자체를 받아들이기가 좀 어려웠던 거죠. 뭐랄까 순수한 영이신 하나님이 어떻게 이렇게 저급한 물질을 사용하시겠냐? 뭐 이런 식의 약간 영적인 엘리트주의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아요.
허, 그렇군요. 그럼 물이 너무 뭐랄까 세속적이거나 좀 부족하다 이렇게 여겼다는 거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뭔가 더 영적으로 보이는 대안을 찾으려고 했던 건가요? 뭘 쓰자고 했답니까?
맞습니다. 자기들이 생각하기에 더 영적이라고 여겨지는 대체물들을 찾았어요. 예를 들면 신비한 능력이나 어떤 영적인 깨달음 이런 걸 상징한다고 생각해서 기름을 쓰자고 하기도 했고요.
또 뭐 순수하고 신령한 양식을 상징한다면서 우유를 쓰자고 하거나 아니면 하늘의 생명력, 열정 이런 걸 나타낸다고 생각해서 포도주 같은 걸 쓰자고 제안하기도 했죠.
기름, 우유, 포도주라.
네, 마치 뭐 중요한 의식에 딱 정해진 예복이 있는데 아니야, 이게 더 영적으로 보여 하면서 다른 옷을 고집하는 거랑 좀 비슷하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자료에서는 이걸 아주 명확하게 지적합니다. 이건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물로 세례를 주라고 명령하신 것을 정면으로 어기는 거다. 이건 이단적인 오류다. 이렇게요. 마태복음 28장 같은 곳에 근거해서요.
아, 여기가 진짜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그러니까 단순히 물 대신 다른 액체를 좀 써보자 이런 차원이 아니라 예수님이 정하신 세례의 의미, 그 형태 자체를 바꾸려고 했던 시도였다 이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정확합니다. 자료에서도 물 이외의 것을 사용하는 건 세례의 핵심 상징을 훼손한다 라고 주장해요. 그 핵심 상징이라는 게 바로 죄를 씻어서 정결하게 한다는 의미, 즉 정화의 상징이거든요.
씻어냄. 그렇죠. 물의 가장 기본적인 상징이죠.
네. 기름이나 우유, 포도주가 물이 가진 그 보편적인 씻음의 상징성을 온전히 담아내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초기 교회는 이런 여러 시도와 혼란 속에서도 다른 대체물들을 단호하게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오직 물만이 그리스도께서 제정하신 유일하게 올바른 요소다. 이걸 일관되게 확인하고 지켜온 거죠. 이런 전통에 따르면 다른 물질로 베푼 세례는 사실상 효력이 없는 것으로 간주됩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방식, 그 형식을 정확히 따르는 순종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하는 대목이에요.
와, 그렇군요. 그럼 이 모든 논의가 오늘날 우리가 세례를 이해하는데 어떤 의미를 던져줄까요? 저는 사실 이 단순해 보이는 물이라는 요소 하나에 이렇게 깊은 신학적인 논쟁과 순종의 의미가 담겨 있다는 게 좀 놀랍거든요. 이건 결국 성경에서 명하고 또 교회가 전통적으로 확인해온 이 구체적이고 단순한 요소, 즉 물이 사실은 굉장히 심오한 신학적 무게를 지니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냥 물 뿌리는 물리적인 행위가 아니라 그 정해진 명령에 대한 순종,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의도된 상징성을 받아들이는 행위다. 뭐 이런 의미겠죠.
네, 맞습니다. 이걸 좀 더 큰 그림에서 보면요. 오늘날 우리가 종교적인 실천이나 신앙의 형태에 접근하는 방식에 대해서도 한번 질문을 던져보게 되는 것 같아요. 자료는 더 영적이거나 더 깊은 상징성을 추구했던 그 영지주의자들의 열망과 그냥 하나님이 정해주신 대로 단순하고 구체적인 것에 순종하라는 요청, 물 사용을 딱 대조시키잖아요.
아, 그러네요.
이런 영지주의자들의 태도가 오늘날에도 뭐랄까 비슷하게 나타날 수 있다고 봐요. 예를 들어서 전통적인 방식보다는 뭔가 더 개인적이거나 혹은 더 영적으로 깊어 보이는 새로운 형태의 신앙 표현을 막 추구하는 경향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 자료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식 그 자체에 순종하는 것의 중요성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네, 정말 중요한 지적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당신께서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한번 곱씹어 보시면 좋을 질문을 던져봅니다. 끊임없이 뭔가 새로운 것, 더 깊고 복잡한 상징적인 의미를 찾아 헤매는 이 현대사회 속에서 세례의 요소로서 지극히 단순하고 물리적인 물을 고수해야 한다는 이 강조점이 있잖아요. 이게 당신 자신의 신앙생활이나 어떤 종교의식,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순종의 의미를 어떻게 돌아보게 만드나요? 어떤 도전 혹은 어떤 확신을 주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